苏哩苏哩玛，苏哩苏苏哩，桑巴哈，苏哩苏哩玛，苏哩苏苏哩，桑巴哈。苏苏苏苏苏哈。心那 다나 도로 도로지미 삼바하나 무삼만나 모타나 모험도로 도로지미 삼바하나 무삼만나 모타나 엄마가 깨견게 무상 심심이 묘보백첩만검난조후아검몽견독소재의 훈내에 의진실을 이게 법장인오엄마라나 말하다 오엄마라나 말하다 오엄마라 천소천왕관사제보살광대원만무예대비시엔대따라니게참계수관음대비주환려공심상오신천비장음보제천왕광면평관조 진실어중섭히로 무이신내기비시 엄송령만족지구 영삼열제제제업 천령중성동자호아 백천삼매돈논수 수지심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시측질로원재해 조중도 우리 이방견문 아감지 송석이야의 소원정심 실어한만 나무디 비관세여 암무나 속질체부한 나무디 비관세여 암무나조 무디 비관세음허나 속도 일체조항남무디 비관세음허나 조득선방겨안남무디 비관세음허나 속상반사선안남무디 비관세음허나 조등물고해남무디 원하속도 개족도 남무디비관세암머나조등원적산남무디비관세여원하속해무해산남무디비관세암원나조등법성세나야한도산도산자체 하향마탕 하탕자소멸 하향지옥지옥자고갈라 야 하향아기아기자포만 하향소라 하향신자조복 주 하향족생자득이지 무관세엄보살마살 함무대세제보살마살람 천수보살마살람 여희룡보살마살람무대룡보살 마하살 한무관차제보살마하살 나무정체보살마하살남무만을보살마하살 남무수월보살마하살남무군다리보살마하살 나무 이일면 보살마 살람 제대 보살마 살람 후본삼미 타불람 후본삼미 타불람 후본삼미 타불 신녀 장구 대다라니 함모라 산나다라야야 남마 할려바루기제 세바라야 모제 사다바야마 사다바야마 가로니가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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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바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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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간타 나, 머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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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발다사다나암수바나이에여암살바보다나암바바마라미수다감단하타오엄마로케아로가마지노가지가란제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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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머지 산다바 삼마라 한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산다야 산다야 도로도럼미 도로 현재 나미 현재 다라다라 다리나래 세바라 자라자람 자라 마라 민마라 한마라 몰제해해 바라이삼미나사야나빌삼미삼미나사야 이삼 모하자라 이삼미나사야 호로호럼하라 호로 호로 호로하리반나마 안나바사라사라시리시리서로서라 モッチャモッチャモッタヤモッタヤメタリヤニラガンタガンマ

शिङ्गखया सपा हतया सपहय सगरा योकया सपहै सङ्घ सुनाने 사단나야 사바하의 밤마설간다니사시체다가리나인나야 사바하마그라잘마에바산하야 사바하의 남호라단나더라이야야남마그라 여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무라 단나다라야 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무라의 단나다라 마갈라바로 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일세동방열도량 이세남방덕청량 삼세서방구정토 사세북방여량강도량 청정모하의 삼보철룡강차제야 금지송묘진 사자 비밀가호 하숙소조제 아그 기요무시 탐진시 종신부의 지소생 일체 아근객 참나무참제 업장보성장불 보강황하염조부 일체 향마 차질려강불 배그항마사결정불 진이덕불 금강경과 소고기삼불호강물점묘함조낭불 한희장만이 보적불 문진항성 자월불 환희장음 주왕불 세보당만이 섬광불 살생중재금일참매 두도중재금일참매 사행중재금일참매 망어중재금일참매 기허중재금일참매 양설중재금일참매 악고중재금일참매탐매중재금일참매진해중재금일참매지암중재금일참매 백급적집재, 힐염돈탕재여와분고초 멸진무요여와 지무자, 성종신기, 신장열시제여와 지방식 양구공 시중명이진 참에 참에 진는 오암 살바 못자문제 사다야 사바하오암 살바 못자문제 다야 사바하와 삶아 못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와 존재 공덕체 작정심 상소왕 일체 제대 난 무능 침신 천상급 인간 수복 녀불던 무차이의 중해무당당 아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람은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람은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북기지는 없나, 없나. 오신지런, 오험치리몸치리몸치링, 판세연보살본신민묘육자대명왕신은노마니 밤메호, 모마니 밤메호. 오마니이매오암존제신한나무사다남삼약삼모따구치남단냐타자레주레존제삼바하부모암자레주레존제삼바하부리모암자레주레존하부리모암자 <목소리> 바하 무림하 금지 송대 존재 촉발 보리 관계 와 안무나 증예 소헌 명 악무나 공덕 기승 제 후나 승보 연 장의 원공 중생 성불도 열애 시대 바람 은 안무나 영리 삼마 도. 은하 속단 탐진치, 은하 성문불법성문나근 속에 정해, 은하 형수제보라에 은하 불태보리심문나결정생안장문나 속경합니다. 사분십년진찰원나광도제중생발사홍소원중생무변소원도 아 번뇌무진소환단 분문무량소원아의불도무상소원원 자성중생소원도 자성번내소원단 자성분문소원아 자성불도소원사 원이바르니 김형래삼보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불나 나무상주시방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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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조시방불 ا 상조시방불 나무 상조시방성남 상조시방불 나무 상조시방불 조시방불 나무 상조시방